그래도 내가 좀 자부할 수 있는 그런 것 중 하나가 내가 시술이랑 성형 같은 걸 안 받으면서 So as an influencer and a person that is striving for better health, 얘들 안녕. Welcome to my vlog. 내가 오늘은 제일 약간 망설였던 like should I do it or not? 왜냐면 좀 약간 touchy한 그런 subject인데 다이어트에 관련된 거야. 전혀 스폰서, 뭐 ad 이런 거 1도 없어. 진짜 내가 그동안 쌓았던 그 다이어트 관련된 지식, 내가 공부를 하면서 다이어트를 드디어 성공을 해가지고 어떻게 했는지를 알려줄게. 왜냐면은 잘못된 지식을 많이들 갖고 있더라고. 실제로 나도 그랬고. 그래서 I will get this started. So let's start. 지금 현재 키는 164야. 정확히는 163.7. 그냥 164로 반올림을 해서 164야. 그리고 몸무게는 한 51, 2, 3 이렇게 왔다 갔다 해. 뭐 더 찔 때는 54까지 올라갈 수 있고. 근데 적어도 일단 40대는 아니다. 한동안 40대도 해봤는데 몸이 아프더라. 그래서 나는 그냥 50대 초반을 유지한다 라는 거. 164에 한 51이라고 하자. 51kg다 라고 얘기를 할게. 근데 보면은 나름 건강하고 근육도 있고 나쁘지 않아. 근데 약간 아 뭐야 저 사람 운동해서 그런 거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야. 운동도 하긴 해 물론. 하지만 나는 진짜 이 몸이 될 때까지 엄청 노력을 많이 했어. <laughs> 다이어트를 지금 십몇 년? 거의 20년을 해오는 것 같아. 그래, 거의 20년을 했다고 쳐. 다이어트를 안 해본 것도 없어. One food diet, diet pills, 무슨 뭐 한약, 약, 식단 뭐 다 해봤어. 안 해본 거 없어. 굶는 것까지 다 해봤어. 근데 진짜 평생을 퉁퉁하게 살다가 코로나 시국 때 그때 처음 살을 뺀 거지. 건강하고 잘. 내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면서 인생의 마지막 다이어트고 나는 이걸 유지를 할 거다라는 생각으로 살았거든. 그리고 나는 과학적이고 그 팩트 기반의 그러한 다이어트를 했어. 그러한 것들을 내가 이번에 알려줄게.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라는 것 자체는 우리가 많이들 착각하는 게 몸매 가꾸기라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게 아니고 다이어트는 말 그대로 건강해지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그거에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게 몸이 좋아지는 거지 절대로 몸매가 좋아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다라고 하면은 안 돼. 왠 줄 알아? 이게 심리적인 작용이 진짜 크거든? 난 다이어트 중이야. 그래서 이걸 못 먹어. 그러면은 보상 심리라는 게 생겨. 보상 심리라는 것은 되게 안 좋아. 보상 심리가 있으면은 난 다이어트 중이어서 이거 먹으면 안 돼. 그래서 다이어트 끝나면 저거 먹어야지. 저 집착이 생기는 거야. Going to want to eat more. 너가 원래 이만큼 먹어도 되는 거를 초콜릿 한 조각 먹어도 되는 거를 초콜릿 한 박스를 먹게 되는 그런 보상 심리 때문에 it's so bad for you. So don't do that. 보상 심리가 절대로 있으면 안 된다는 거.
두 번째로 다이어트라는 것은 장기적인 프로젝트야. 3일 동안 빼서 나는 완전히 슈퍼 약간 슈퍼 skinny한 사람이 될 거야. 넌 마음 정신부터 썩어먹었구나. 이 영상에서 당장 나가세요. No, buddy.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너 몸 망가지고 그 목표도 못 이뤄. 나도 시중에 나오는 그런 디톡스 제품 안 먹어본 거 없어. 살이 빠진다고 생각은 할 수 있어. 수분이 빠지는 거야. 그리고 수분 빠지고 나면은 근육이 빠지는 거야. 근데 근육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근육은 막 슈퍼 막 이거잖아? 그게 아니고 이런 것도 다 근육이야. 너 평소에도 소화가 안 되는 사람들 있잖아. 그 근육이 부족해서 운동 부족이야. 운동 좀 해봐. 그럼 소화도 잘 될 거야. 나 또 바이오에서 일했잖아. 또 내가 석사를 나왔잖아. I'm very like smarticle. 장난이고. 그래서 내가 좀 더 fact-based한 그런 걸 찾는 게 낫겠다 싶어서 뭐 논문도 많이 읽어보고 했는데 이게 다 옛날에서 논문 이름들이 잘 없는 점은 너무 죄송합니다. 논문이랑 이런 걸로 다 한 거여가지고 절대 광고 아니고 하니까 you can trust my word. Anyways, 근육이라는 거 자체는 안에 단백질이 많은 거야. Protein, amino acid라고 하는 그러한 그 아미노산 그런 게 필요해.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깔짝깔짝 하더라도 근육은 힘들어 하잖아. 왜냐면 썼으니까 미세 상처, micro tear이라고 하잖아. 그런 미세 상처가 있는데 그 micro tear를 이제 repair 해야 되잖아. regeneration이라고 하지. 그걸 재생을 다시 시켜줘야 되는데 그 재생에 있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성분 중 가장, 가장 메인인 것이 바로 단백질인데 그 단백질은 영어로 protein이잖아. 근데 많이들 착각하는 게 있어. 시중에서 판매하는 그러한 뭐 protein, 뭐 우유 protein, bar protein 그런 건 다른 단백질 보충제라는 거야. 너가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역할이지 마치 protein이 뭐 스테로이드인 것처럼 엄청 많이들 착각을 하고 허위 광고도 엄청 많아. 세 번째 포인트는 바로 식단이거든. 과거 사진 내가 공개 안 할라 했는데 사람들이 나를 아마도 성형을 했거나 뭐 시술 겁니 받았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그래도 내가 좀 자부할 수 있는 그런 것 중 하나가 내가 시술이랑 성형 같은 걸 안 받으면서 내가 내 Instagram 같은 데에서 광고를 떳떳하게 하고 그리고 너무 좋으면은 콜라보레이션까지 하는 건데 뒤에서 따로 막 시술 받고 이런 걸 절대 안 해. 근데 식단 이런 것도 진짜 내가 중요시하는 게 내가 원래 과거 사진 보면은 아마도 사람들이 많이들 나 face off를 했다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달라 느낌이. 근데 <laughs> 나는 어떻게 했냐면 코로나 시국이어서 맨날 마스크 쓰고 막 이러니까 너무 우울한 거야. 밖에 갈 수도 없고 그때 뭐 4인 이상 집합 금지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대국가적인 통금도 있고 막 이랬었단 말이야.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필요하겠다 해서 나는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싶어서 식단을 함께 했어. 운동도 하면서. 1년 넘게 했던 식단이야. 이건 진짜 내가 다이어트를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필요해서 난 10kg 이상을 빼야겠다 할 때만 내가 이걸 추천하는 식단인데 첫 번째로는 아침에는 계란 요리를 먹어. 계란 요리란 scrambled egg, fried egg, 계란찜, 삶은 달걀, hard-boiled egg 이 네 가지 중에서 나는 추천을 해. 왜냐면은 하나만 먹으면 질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늘은 scrambled, 내일은 뭐 hard-boiled, 그 다음은 뭐 fried egg, 그 다음에 뭐 계란찜 이런 식으로 해서 막 바꿔. 그리고 계란은 2개에서 4개. 계란의 크기에 따라 다른데 막 계란 한 판을 먹을 순 없잖아. 불가능해. 왕란인 경우는 또 2개로도 충분히 양이 차는 경우도 있으니까 2개에서 4개, 알 크기에 따라서 그걸 먹어. 그 위에 아 그냥 스크램블 에그만 먹으면 질리는데 위에 치즈 올려도 돼. 괜찮아. 칼슘이 부족해. 실제로 내가 식품 영양학과를 나온 친구한테 물어봤어. 이렇게 하는 말이 단백질 생각보다 많이 부족하고 탄수화물은 되게 많이 먹고 그리고 또 부족한 게 뭔 줄 알아? 칼슘. 칼슘이 부족하대. 하루에 치즈 2장을 먹으면은 골다공증 이런 거에도 예방이 좋다고 하거든? 이건 내가 중학교 때 배운 거 아직도 기억해. 하루에 치즈 2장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계란과 함께 치즈 한 장 먹는 것쯤이야. 괜찮아. It's okay. 그래서 나는 아침에 그러니까 계란 요리를 먹었어. 그리고 점심 때는 샐러드를 먹었어. 샐러드 위에다 닭가슴살을 꼭 가져갔는데 샐러드를 따로 통에다 들고 가고 닭가슴살은 그냥 안 먹어본 브랜드 없으니까 그냥 나는 뭐 브랜드 뭐 지금 뭐 협찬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그때 당시에 티몬, 위메프, 뭐 쿠팡 이런 데서 제일 최저가로 그 세일 오는 거 있지? 그냥 그거 샀어. 맛별로 하나씩 샀어. 어차피 일주일 내내 먹어야 되니까 그냥 했어. 그냥 그렇게 해서 맛도 다양하게 먹어봤고 브랜드도 다양하게 먹어봤고 뭐 이렇게 했어. 전자레인지 있잖아. 거기다 땡 해서 그 닭가슴살과 함께 먹었어. 샐러드는 그 진짜 말 그대로 막 그런 화려한 샐러드 필요 없고 양상추 씻어서 통에다 가져갔어. 양상추 씻고 따로 샐러드 드레싱은 그 발사믹에다가 그 뭐지? 올리브 오일 그게 끝이었어. 막 취향에 따라서 샐러드 드레싱이 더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고 한데 난 그게 베스트였어. 안 질리고 저녁이란 나는 3시에서 5시 사이에 삶은 달걀 2개와 두유 혹은 바나나 하나와 두유 <laughs> 아니면 고구마 하나랑 두유 아니면 프로틴 쉐이크 이렇게 4개 중에 하나를 먹었어. 이걸 맨날 돌아가면서 먹었어. 3시에서 5시 사이에. 난 무조건 6시 전에 먹는 게 내 목표였거든. 난 참고로 9 to 6 job이었고 회사를 다녔었고 사무직이어가지고 이게 가능했는데 이거 뭐 너의 인생에 맞춰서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그렇게 먹고 끝이야.
끝나고 운동을 가. 끝나고 나서는 protein을 먹을 수 있어. 이런 protein 같은 거 요즘 잘 나오니까 이런 protein 먹고 끝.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식단을 미친 듯이 할 때는 약속이 있으면 안 돼. 있어도 주말 때 딱 하루. 그렇다고 해서 폭식하면 안 돼. 조금 먹는 거지 많이 먹으면 안 돼. 그러면 완전 밑장 도루묵 그건 거야. So it's no use. Stay home. <laughs> 주말에 하루 정도는 괜찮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먹고 이러면 안 돼. 몸이 더 상해. 회복하는데 더 오래 걸린다고. 그럼 안 배고파요? 라고 생각하잖아. 위라는 게 신기한 게 처음엔 이만하잖아. 근데 이게 좀 덜 먹으면 이게 되게 잘 줄어들고 또 잘 늘어나고 막 이래. 그래서 너가 조금 먹겠다고 하면은 계속 조금 먹잖아. 그럼 위는 이렇게 해서 줄어들어. 근데 너가 많이 먹잖아? 위는 또 이렇게 막 늘어나. 그래서 가끔씩 아, 배가 너무 불러. 근데 디저트 먹을 때 늘어나잖아. 그게 바로 늘어나는 거야. 그래서 위 줄이는 그 과정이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도 있고 해. 다이어트를 처음 하면 생각보다 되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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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근데 그 시간을 좀 이렇게 버텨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위를 줄여주는 과정도 있고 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하루에 물을 2리터씩 마셔라. 물을 많이 마시면은 피부에도 좋고 뭐 순환되는 데도 좋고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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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아. 그 외에도 포만감이 있어서 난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무조건 물을 많이 마셔라. 네 번째, 운동. 운동을 해야 돼. 다이어트 하는데 운동을 안 한다? 그것은 마치 립스틱을 거꾸로 바르는 거랑 똑같은 거야. 해야 돼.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당장 헬스장을 등록해라 이런 게 아니야. 난 헬스장 관장님이 아니야. 알바 아니야. 근데 생각보다 우리나라는 걷기 좋은 곳이잖아. 미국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걷기만 해도 충분히 20분 이상 대신 걸어야 돼. 걷기만 해도 충분히 가능해. 걷는다? 그러면은 쉬지 않고 20분 동안 걸어야 되고 땀이 날 정도로 걸어야 되는 거야. 20분 이상을 걷고 땀이 어느 정도 나고 이렇게 해야 돼. 끝나고 나서는 운동하고 나서는 아, 끝! 이러면 안 되고 물도 많이 마셔주고 protein powder 같은 거나 protein 그런 거 꼭 잘 먹어줘. 왜냐하면은 중요하니까. 유산소를 20분 이상 하라는 이유가 20분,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 이것도 논문에서는 그런데 평균적으로 20분이라고 해서 내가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유산소를 하고 나면은 피부가, 배를 만져봐. 그럼 피부가 차가워지거든? 그때부터 그 타는 거래, 지방이. 그래서 그때부터 타는 거니까 20분 이상을 하는 것을 추천을 해주는 거지. 운동까지 다 하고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살이 안 빠질 수가 없어. 진짜 장담해. 운동을 또 하는 이유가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고 이러면 좀 약간 뭐 건강한 몸을 위해서 이렇게 해도 피폐해지거든? 근데 운동을 하고 나면은 엔돌핀이 돌아. 그게 바로 happy hormones라고 하는데 운동을 하면은 그 happy hormones, 그 엔돌핀이 돌기 때문에 조금 더 사는데 원동력도 생기고 우울함도 사라지고 진짜 그래. 운동하면 너무 힘든데요? 라고 하면은 그럼 그 강도를 좀 낮춰.
꼭 나는 지금 헬스를 해. PT를 일주일에 한 번씩 받고 헬스를 해. 근데 그렇다고 해서 PT를 꼭 해라 이것도 아니야. 난 예전에 폴댄스도 다녀봤는데 폴댄스 하고 나서 그때 당시엔 너무 재밌었는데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갈아타고 했어. 누군가가 뭐 저 언니 PT로 살 뺐대 해서 나도 똑같이 헬스 PT 결제해야 돼 이렇게 할 필요 절대 아니야. 진짜로. 요즘 홈트 영상 같은 것도 많이 나와 있잖아. 그런 거 하는 것만으로도 중요해. 대신에 한 번 하고 끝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제발 너가 그거를 한 달 이상만이라도 해봐. 그럼 진짜 인생이 달라져. 목표치가 어느 정도 도달했어. 그러면 이제 와, 다이어트 끝났다. 막 먹자 이러면 안 돼. 이것도 내가 논문을 읽었는데 이게 너무 과학적인 용어와 그런 게 있는데 내가 결론적으로 내가 좀 쉽게 설명을 해볼게. 너가 예를 들어 몸매 원래 이만했어. 살을 뺐어. 10kg를 뺐어. 그럼 몸이 이만해졌어. 대신에 여기 사이 틈이 있어. 이 장기랑 그런 게 원래 사이에 뭐 예를 들어 이게 장기나 뭐 이런 게 있었어. 이게 피부야. 여기 안에 지방이 겁나게 많았을 거야. Like 여기 다 완전 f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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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t. 지방이 다 태워지고 막 없어졌어. 그러면 이게 바로 쑥 되는 게 아니고 이게 조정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 이 유지하는 게 진짜 오래 걸린대. 그래서 유지어터의 식단도 중요한 거야. 가끔씩 연예인들 보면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왔는데 요요가 와가지고 더 찌는 경우가 있잖아. 이 틈이 있어서 더 빨리 찔 수가 있는 거지. 많이들 요요 오는 이유가 그 기간을 안 버텨가지고 그런 거야. 내가 아까 말했잖아. 다이어트라는 것은 너의 건강을 위해서라는 걸 여기서 그래서 중요한 거야. 보상 심리가 없어야만 너가 이제 막 폭식을 하고 그동안 못 먹었던 거 먹고 막 이러는 게 우리가 그동안 쌓아왔던 보상 심리 때문인 거거든. 그게 중요해. 그게 없어야 되는 거야. This is for you! 너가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누가 돈을 주면 좋지. 근데 널 위한 거잖아. 너의 몸뚱아리 너가 사랑해줘야지. 안 그래? 그리고 나는 지금 극단적으로 식단을 하진 않은데 가끔씩은 그렇게 극단적인 느낌으로 좀 할 때도 가끔 있긴 한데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유지어터의 식단이 궁금해? 유지어터의 식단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 유지어터 식단도 나도 어느 정도 꽤 했는데 극단적인 식단 1년 넘게 하다가 내가 어느 날 스타벅스 앞에서 그때 무슨 pumpkin spice latte가 나왔나? 그랬을 거야. 그래서 pumpkin spice latte를 사서 이거를 두유 대신에 오늘 먹어야지 하면서 그거랑 고구마를 점심 때 먹었을 거야. 그러니까 참고로 그 식단에 아침, 점심, 저녁 이걸 꼭 이대로 따를 필요 없고 오늘 예를 들어 오늘 저녁 약속이 있거나 저녁 회식이 있어. 그러면은 저녁에 일반식 반을 먹고 그 대신에 아까 말했던 그 두유나 그 저녁 식단을 아침에 하거나 뭐 점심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만 바꾸면 돼. Pretty sure you know how to do that. Like be flexible on that.
아무튼 점심시간에 고구마랑 그걸 먹으려고 했어. 고구마도 내가 지금 거의 1년 넘게 먹고 있었고 질리는 거야. 그래서 고구마를 지퍼백 안에 넣고 이렇게 먹고 있었다? 근데 갑자기 먹다가 아씨! 이렇게 된 거야. 그 알지? 이거 이렇게 고구마를 이렇게 이렇게 먹고 있다가 아씨! 이렇게 됐어. 고구마를 내 손으로 으깼어. 화가 나는 거야, 갑자기. 나도 이제 일반식을 먹고 싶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살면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 난 엄마랑 참고로 베프거든? 엄마랑 제일 친해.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나 다이어트 식단 이제 못할 것 같아. 나 이제 일반식도 먹고 싶어. 이렇게 선언을 했어. 그러니까 엄마가 그래, 너 좀 그러라니까 막 이랬어. 참고로 이때 살 진짜 십몇 킬로 뺐을 때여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너 너무 말랐다. 뭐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걱정들을 하는 거야. 난 살면서 그렇게 말라질 수 없을 줄 알았거든. 난 평생 퉁퉁이로 살 줄 알았는데 너무 마르니까 나도 신기하고 이게 계속 약간 더 빼볼까? 더 빼? 이게 생겼다가 한계가 이제 대닥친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하니까 엄마가 그래, 너 이제 일반식도 좀 먹어. 그래서 아, 그래야겠어. 그래서 그 고구마를 갖다 버렸어. 와, 그때 이후로부터 나는 고구마 보면 때리고 싶고 샐러드 보면 때리고 싶고 닭가슴살 보면 약간 닭가슴살이 샐러드? 약간 나도 모르게 약간 이렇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거야. Like my fist is literally just ready to go. Like I'm gonna throw hands at that salad. 그 정도야. 그래서 어느 정도 일반식도 섞어가면서 먹고 대신에 폭식만 안 하면 돼. 나는 십몇 킬로를 빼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극단적으로 했는데 너네는 그렇게 십몇 킬로 빼는 게 목표가 아니야? 그러면은 그냥 운동만 병행하고 운동 후에 프로틴 같은 거 챙겨 먹고 세 끼를 다 먹으면 안 돼. 한 두 끼 정도 먹고 다른 거는 조금 이렇게 가볍게 이런 걸 먹으면 되는 거지. 내가 예전에 썼던 명언 중 하나가 세 끼 다 먹으면 살쪄 이 새끼야 라는 표현이 있는데 진짜야. 세 끼 다 먹으면 살찌더라고. 운동을 너가 미친 듯이 막 많이 하는 게 아닌 이상. 그러니까 우리 모두 이거 다이어트라는 거 자체는 진짜 우리의 몸뚱아리 개선을 위한 거고 건강한 삶을 위한 거니까 건강을 해치면서 굶고 이러지 마. 너 굶고 다이어트 하잖아? 굶으면서 다이어트 해? 머리카락 빠지고 피부 겁나 푸석해지고 트러블 나고 난리나. 내가 해봤다니까? 내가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다니까 진짜로. 완전히 그렇게 하면은 요요만 오고 더 찌고 나 미쳐 미쳐. 나중에도 내가 이게 옛날에 버릇이 원래 내가 다이어트를 고등학교 때부터 했다 했잖아. 이게 진짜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내가 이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결심을 하고 나서 조금 한번 어디 뭐 폭식을 해서 이렇게 살이 많이 찐 적이 있는데 내가 갑자기 무슨 다이어트 디톡스를 하겠다고 막 했는데 미치겠는 거야. 보상심리 계속 생기고 물밖에 안 마시니까 막 미칠 것 같고, 두 번째, 3일 동안 하는 건가 이틀 동안 하는 거 이랬는데 <gasps> 막 미칠 것 같은 거야. 막 아씨 미치겠고 막 물만 마셔도 화가 나고 물 마시면 오줌만 더럽게 많이 나오고 막 미치겠는 거야. 하고 화장실은 또 못 가지 막 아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역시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Let's be smart about it. Let's not do that. 그래서 내가 다시 또 건강하게 유지하면서 하는 거지. 그리고 폭식은 할 수 있어. 외식할 수도 있잖아. 사람이 뭐 예를 들어 생일인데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막 샐러드 먹고 이럴 순 없잖아. 그럼 먹어. 대신 폭식만 하지 마. 폭식을 했어? 괜찮아. 인생 망한 거 아니야. 다음날 그럼 운동 2배로 나가고 식단을 조금 더 빡세게 하고 샐러드 한 번 먹을 거 두 번 먹고, 아니면 그 닭가슴살 한 끼만 그 닭가슴살 고구마 뭐 두유 이런 거를 한 끼만 먹던 걸 두 번 먹고, 이번 주 운동 원래 3번 나가던 거 4-5번 나가고 이렇게 하면 돼. 괜찮아. 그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마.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야. 나도 회사를 스트레스 때문에 그만뒀고 실제로 다이어트 끝나고 행복하고 막 happy life 하고 있었는데 스트레스 때문에 막 건강도 악화가 오고 이러더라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까지 다이어트를 할 필요 없어. 너 미스코리아 나갈 거 아니잖아. 미스코리아 나간다면 그러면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해야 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야. 그냥 우리는 건강하게 살 거야. 우린 그냥 왜 다이어트 하는 거야? 조금 더 내 자신에 대해서 사랑하기 위해서잖아. 그러니 love yourself, be happy, diet. 무조건. 알겠지? 댓글로 이제 또 막 많이들 뭐가 틀렸고 뭐가 틀렸네 이럴 수 있어. It's okay. 난 여기 전문가가 아니야. 난 diet, Hi, I'm diet specialist Rachel. 이게 아니야. 나는 진짜 그냥 난 스스로 이렇게 해서 뺐다. 난 수많은 실패 다이어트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을 뿐이니까. So I hope that was helpful. 유익했으면 좋겠고 if not, then oh well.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make sure you like this. 나 Instagram도 하고 뭐 TikTok도 하고 다양한 거 하니까 so make sure you follow me on my socials and I love you so much. 고마워. 안녕.